말 걸어 갈래?
누구한테 갈 건데, 형님?
나 장미.
오호, 지금 영호님 이런 모습 좋아요.
네 용담 말 걸어.
저 휴대권 딸 겁니다. 용담님한테 쓰겠습니다.
저는 끌림이 있고.
끌림이, 나는 끌림이 있는데.
장미한테 있고.
피곤해 보여.
완전 내 이상형처럼 생겼어.
아, 어서 오세요.
이십오 분. 생각보다
아직 안 오신 분 계시죠?
가까워가지고.
우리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뭐 먹었어요?
우리 엄청 맛있는 거 먹었어.
뭐? 오.
아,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회 왔어, 회.
이야, 어디서?
아, 씁쓸해요?
아, 우리 어디서 먹었냐면.
아, 인탁서, 인탁서.
여, 뭐 영덕.
영덕 갔어요.
왜 이렇게 기분 좋으셔?
왜, 왜, 왜?
기분 좋아 보여.
저 시간 엄청 빨리 갔어요.
와.
쐐기예요.
시간
시간 빨리 갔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서 이렇게 말하면은.
어, 근데 시간 빨리 가는 사람이 이상형 아니었나?
맞아.
와.
전 재밌었어요, 엄청. 전 재밌었어요.
어, 기분 좋겠다, 영철님.
자, 그럼 이십사 기 영숙 씨 이제 포기하고 백합 씨한테 집중하면 되죠, 또.
아, 이 표정이 이게 아 이게 머릿속 생각이 이게 표정으로 저는 좀 아 이게 티를 안 내고 싶은데 이게 너무 그러니까 너무 고민이 되니까 아 이게 표정 관리가 좀 못했던 못했던 것 같아요. 예. 음. 그죠. 이제 튤립님하고 이제는 이제 두 분이죠, 백합님 두 분을 두고 뭐 앞으로 뭐 사계 데이트든 뭐 그냥 데이트든 어떻게 할지. 아 근데 쉽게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내가 어떻게 정해서 해야 될지.
아, 튤립님이랑 데이트 한번 해보면 딱 정해지실 것 같은데.
맞아요.
어땠어요? 아니, 난 좋았는데.
음. 왜 제가 왜 계속 물어보냐면 뭔가 약간 씁쓸해하시는 느낌이라.
예?
씁쓸해하시는
아, 씁쓸하죠. 저는 뭐 변수 창출이 안 된다.
왜?
변수 창출이 안 돼.
근데 왜, 왜, 뭐, 뭐 변수 창출이 왜? 변수 창출돼야 돼?
아니, 너무 이제 구, 굳어진 구도가 있어서 내가 봤을 때는.
그래?
아직 굳어졌다고 하기에는 이르죠.
아니, 그렇다면 그 굳어진 거를 좀 자기가 물을 뿌려가지고 좀 물렁하게 만들든지 해야죠.
맞아요.
맞아요. 세 번째니까 더 진지해지시나 보다.
다들 행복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다, 다들 만족하고 온 것 같은데?
튤립님도 확고하신 거 아니에요?
구십오 퍼센트.
어, 그 정도로 확고해요?
지금은. 근데 저도 몰라요.
나는 반대로.
어제, 어제랑 완전 또.
아니, 근데 당연히 여러 명이 있는데 바뀔 수가 있지.
응. 나도 참 내 마음이.
영식님 짜장면 거부하셨대요. 거부하셨대요.
그럼 굶으셨어?
어, 그래가지고 그거 저희가 싸운 거 그거 드시고.
어머.
자꾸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 영식님.
지금 미스터 백김 만난 것도 일부러 얘기 안 했나 보다. 그죠?
음.
어.
아무도 선택을 안 해요. 우리가 계속 신경을 쓰고 있잖아요.
음.
아, 근데
나는 어떻게.
이러면 용담 씨가 조금 미안할 수도 있는데.
아니.
진짜
근데 생각보다 진심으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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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진짜 진심이신 것 같아요.
진심이 제 생각에도.
난 느껴졌어. 이전 방송들 나온 거를 기억하고 이런 게 되게 안 좋은 것 같다고 영식님.
너무 강해. 임팩트가 너무 컸어. 음. 영수님이 다 나왔던 사람들에서 우리가 다 모르잖아.
음.
근데
아, 여성분들이 이번에는 이십사 기 영식 씨를 참 많이 챙겨주네.
네.
그죠? 따뜻하시네 다들.
나 솔직히 여기 여기가 더 궁금해.
나 진짜 궁금해.
응.
아, 나 이따가 대화해보려고 했거든. 누구? 용담.
어.
형은 약간 마음의 변화가 있어요?
나? 없진 않지만.
응. 아, 형, 그 순위 변동은 딱히 없는 거예요?
순위 변동, 순위 변동 없어요.
어.
없어. 그냥 장미야. 난 장미야.
그럼 one pick은 누군데 지금?
원 장미.
누구?
장미. 근데 이제 확인을 해봐야죠. 저기랑 이제 완전히 그냥 굳어서 끝낼 거면 내가 굳이 이제 갈 필요 없잖아요.
음. 아, 맞아, 맞아.
음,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얘 약간 여지가 있다. 그럼 이제 얘랑 같이 이상 들어가는 거지. 어, 바늘 준비하고 있지?
어, 예.
응, 같이 가자.
긴장하세요, 형님.
아니, 야, 우리 같이 지금 쫄려고 한 거지.
같이. 아, 그냥 내가 좀 그 가무치로 하려고 했거든.
같이 갈 땐 같이 가고.
아, 오케이, 오케이.
분탕 칠 땐 분탕
알겠어요. 어.
근데 이십사 기 영식 씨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기에 대한 마음의 어떤 굳힘은 절대 얘기 안 해요.
네.
듣고만 있는 거야. 정보 취하고.
그거 너무 좋아요.
말 걸로 갈래? 말 걸로 갈래? 이거, 이거 아무것도 말 못 걸다가 슈디 쓰면은 그냥 게임 끝나잖아요.
누구한테 할 건데, 형님?
나 장미.
오호, 입책이 영호님 이런 모습 좋아요.
네 용담 말 걸어.
아, 용담한테 말 걸라고 와.
가는 김에 같이
자.
와. 팀플레이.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저기 주무시죠?
나폴레옹 수면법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지금.
주무시죠?
왜?
장미님 대화?
아, 얘기하자고?
응, 응. 너무 피곤해?
자고 있긴 했는데.
아, 진짜? 그럼 주무실래요? 가... 가 형님.
아. 야, 많이 성장했네. 오히려 형 눈치 눈치 좀 챙겨.
눈치도 생겼어. 네네네.
아, 야, 많이 성장했네.
가 형님. 아니, 주무시게 둬요, 형님. 와, 와, 와.
아니.
어?
잠깐 잠깐 나갔다 오자.
잠깐? 아니. 아니, 아, 난 아니. 어, 너, 너 말고 난
아니고, 난 아니야.
자고 있으니까.
또 주무시고 있으니까 배려해준 것 같아요.
왜요?
나와 계시는 거 아니야?
너무 타임이 진짜.
오, 용담 씨가 그네 타고 있나 봐.
귀엽게 혼자요. 그네 타고 있어.
용담님, 용담님 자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요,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서 나왔는데.
아, 진짜로? 찾으러 갔었어.
아, 진짜?
너무 좋다, 타이밍.
자, 어떻게 얘기할까?
아, 진짜 좋다.
아.
네, 가죠.
어떻게 얘기할까?
괜찮아?
아, 저, 저, 저 너무 쌩쌩해져가지고.
어. 아니, 그네 타는 거 봤어. 데이트는 좀 어땠어?
데이트요? 어, 근데 영호님 진짜 일 대일로 만날 때랑 다대일로 볼 때랑 너무 달라가지고.
응, 응. 응, 응.
저
제가 예언 하다, 하나 해도 됩니까? 아, 진짜로.
진짜로? 어떤 예언?
네. 저 휴대권 딸 겁니다. 딸 겁니다.
아, 저는 휴대폰 딸 겁니다.
아,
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따고
나에 대한 어필을 한다.
네.
그거 용담님한테 쓰겠습니다. 용담님한테 쓰겠습니다.
저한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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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한테?
어, 네, 네. 이게 제가 이제 사실 처음에 선택했잖아요.
네. 네, 네.
초장부터 연애관이라든지 결혼관을 물어보기에는 부담을 줄 것 같았어가지고 그냥 잔잔한 대화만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 어.
음.
그래서 일단은 뭐 그런 깊이 있는 대화는 제가 휴대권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딸 거거든요. 본인
저것도 너무 멋있다.
<laughs> 장담하시는 거예요?
응.
네?
장담?
장담, 예, 장담합니다.
아, 저야 써주시면 고맙죠.
어, 일단은 그렇습니다.
어.
어, 그리고 뭐
근데 이거는 못 따도 이런 자신감 이런 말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저는 설렜잖아요.
그럼요.
음.
이게 따야 또 이 스토리가 이어지는데 못 따면, 못 따면 이제 진짜 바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땄으면 좋겠어요. 우리 국민 여러분들 모두가 이십사 기 영식 씨 응원합시다.
네.
제일 마음이 간다 이런 것 같아요.
자, 자, 됐습니다 이제.
마음이 간다 이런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러고 빠지면 돼.
와.
맞아, 확실하게
그냥 예, 예.
됐어, 끝.
이렇게
아, 저는
네.
말하면 돼요.
선택 약간 좀 넘어야 될 산이 이렇게 크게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있고
예.
범식님도 있고 그 이미지라는 게 박혀 있잖아요.
어, 어, 네.
근데 크게 박혀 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어, 네네. 사실 그거는 그거인 거고 제가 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그렇죠? 네, 그래서 그냥 그 모습은 이제 우, 그냥 재밌고 웃긴 거는 거기서 된 거예요.
음. 어, 근데 진짜
또 어떻게 될지는 직접 만나면서 대화, 데이트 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거는 이제 내가 그냥 장담을 한다 이거지 그냥. 네.
음, 아, 휴대권 무조건 딸 거다?
딸 것이다. 딸 거다 이거 딸 것이다.
<laughs> 딸 것이다.
이게 미래, 미래라, I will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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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확실히야?
어, 어, 확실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왜냐? 그거는 그냥 저는 그래요. 전 자신감, 남자는 또 자신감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예, 예. 그러니까 걱정할, 본인 짜장면 안 먹이겠다. 본인 짜장면 안 먹이겠다. 예, 예.
어, 멋있다.
왜냐?
<laughs>
나는 짜장면은 익숙해.
아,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이거는 어, 이거는 못 따도 이건 진짜 좋은 시간이라니까요.
크다.
그 나 아니면은 본인은 짜장면을 먹을 거라고 생각하나 보지? <laughs> 너무 재밌네.
좀 이제 쉬는 시간 가지시고 정비하게끔 시간 두고 제가 찾으러 갔거든요. 근데 주무시는 줄 알았어.
아, 네.
그래서 내려갔는데 딱 그네 타고 계시더라고요.
운명이지.
그러니까.
아, 그래서 이게
<laughs> 너무 그네. 네.
이런 말 해도 되나? 운명의 데스티니인가?
데스티니 맞습니다.
운명의 데스티니인가? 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약간 운명을 믿거든요.
네. 아, 네.
여기 여기 오면서 느낀 게 고백 공격하지 말자. 양방향으로 소통해보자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네네네.
그냥 그랬던 거예요, 그러니까. 네.
음, 음.
이제 올라가자.
네, 이제 여기까지.
아, 좀 휴대폰 때.
아, 잘했다. 아, 내가 올라가자 했을 때 딱 올라오는 저 자세. 야, 여러분.
네.
어, 너무 좋은 진짜.
딱 좋아요. 그렇지.
올라가는 거 맞죠?
어.
내려가는 거 아니죠?
아니에요. 올라가는 거예요.
솔직히 떨렸거든요. 그래도 확고한 척 했죠. 좀 멋있, 멋있어 보이지 않을까 싶어서. 네. 그냥 그런 부분에서는 좀 호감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사계 데이트권을 따가지고 얘기해가지고 이분으로 굳혀, 굳혀서 최종 선택까지 한번 가보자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그래.
어, 기뻤죠. 나를 저렇게 생각해주는 사람이 있구나, 이렇게. 근데 이제 제가 티비로 봤던 모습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겹쳐지는 모습도 있어가지고 막 나는 뭐 이렇게 한, 한 사람한테 뭐 진짜 나는 거라 막 이런 거 이런 모습 때문에 그리고 말해보니까 더 영호님이 저한테 맞는 느낌도 들고 해서.
달리는 모습 때문에 약간 좀 돌진하는 그런 모습에 대한 잔상이 있기 때문에 어 약간 좀 뭔가 긴가 민가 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네네네. 네.
이십칠 기 영호에 대한 마음이 깊어졌다. 어, 근데 그 영호는 지금 누구랑 있어?
그 지금 약간 노선이 어떻게 결정이 됐는지
어...
물어보려고요.
사실 영식님한테 끌리기는 해요.
예.
음.
음, 음.
그럼 그냥 그렇게 계속 갈 거예요?
어, 일단은.
아, 진짜?
근데 현실적인 부분, 이런 부분을 좀 더 얘기하고 싶고 해가지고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니까.
응. 응, 응, 응.
아, 그러니까 뭐
응. 어, 저는 끌림이 있고
끌림이고 나는 끌림이 있는데.
음,
장미한테 있고 저는 끌림이 있고 장미한테 있고 저는 사실 그것도 그거지만 현실적인 부분이 훨씬 더 잘 맞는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아, 사실 근데 현실적인 그런 뭐 거리나 그런 생활의 그런 부분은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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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렇긴 한데.
그래서 이제 뭐
그렇긴 한데. 음.
끌려서 알아가는 과정이다. 뭐 이 정도면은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선택권을 한번 얻었을 때 또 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근데 이제 그조차도 필요가 없다.
음.
아,
아, 근데 약간 이런 거.
더 확실하게.
예. 확신인지.
다른 분도 알아보셨으면 하기는 해요. 왜냐면은 너무
아, 시원시원하다.
너무
야, 맵고 끓음이 정확합니다.
네.
다른 분 알아보세요.
서로한테 좋아요.
다른 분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야.
다른 분도 알아보셨으면 하기는 해요. 왜냐면은 너무
아, 아니, 그러니까 그게 이제 거절의 표시인지.
저한테만 쓰면 음.
예, 예, 예.
한 번 더 물어봅니다.
네, 그냥, 그냥 뭐 거절 막 이런 거 약간 미안하기도 하고 막 그래서 막 그런 단어를 쓰기는 좀 그런데 그냥 일단은 영식님을 좀 더 알아보고 싶기는 해요.
음. 음, 음, 음,
저는.
음.
음, 음. 일단은 영식님을 좀 더 알아보고 싶기는 해요. 저는.
음.
음, 음, 음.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laughs> 근데 아무튼 영식님으로 그냥 밀고 가겠다는 거죠.
지금 네.
지금은. 그럼 나중에는요?
모르죠. 일단.
모르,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있던 것 같아요.
모르죠. 일단.
모르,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있던 것 같아요.
확실하게 듣고 싶으신가 보다.
근데 일단은 지금은 음, 계속 끌리는 부분이 확실히 있는 건 사실이고 그래서 음.
음, 그냥- 음.
근데 이렇게 확실하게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럴 때는 네, 관심 없습니다.
음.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해야지 알아듣는 분들도 계시죠.
네.
어떤 분인데요?
<laughs> 아, 그런 경험이 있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진짜 확실한 워딩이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예전에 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네.
진짜 그게 완전 이제 직진 때리겠다는 그런 건지 이제 어떤 건지 그건지 그냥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음.
근데 사실 마음이 제일 많이 끌리고 그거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음.
영식님한테 제일 끌리는 건 사실이에요.
음.
그래서 조금 더 집중해서 알아보고 싶은 마음 딥, 딥, 딥하게.
음.
음.
네네.
보자, 한 번 더 물어보자 보자.
그래, 고마워.
오케이, 오케이. 됐다.
네.
아.
아니, 사실 이거 듣고 싶어가지고.
딥하게까지 했어야 되네.
아니, 그러니까 그래도 어떤 상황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저도.
음. 음, 음, 음,
아예 여지 자체가 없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제.
그냥 이제 눈치로 뭐 이렇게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응.
아쉬웠죠, 솔직히. 아쉬웠지만 아, 지금 이런 상황이구나 라고 해서 이제 현실 파악을 좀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노선이 저 다른 쪽으로 가니까 제가 더 이상 뭐 하고 싶은 생각은 없고요. 지금은 백합님이 좀 궁금하긴 해요, 가장. 좀 활동성 좋고 생활력 강한 그런 분이 되게 멋져 보이더라고요. 음, 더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장미 씨가 확실하게 이십칠 기 영호 씨한테 어, 거절의 의사를
네.
네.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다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십칠 기 영호님이 지금 용담님한테는 크게 관심이 있어 보이지 않거든요.
네.
이럴 때 이제 이십사 기 영식 씨한테는 기회죠.
그쵸.
네.
이게 이게 기회예요.
음.